이 슬라이드 탭에 예행 연습을 눌러서 발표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눌러보면요. 좌측 상단에 녹화 탭이 뜨고 그 안쪽에 이 시간이 지나는 것을 계속 카운트하고 있는데요. 발표자가 이 슬라이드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시간을 녹화를 하고 있는 거고요. 만약에 발표자가 이 설명을 하는 도중에 잠깐 쉬고 싶다면 요 녹화 일시 중지 버튼을 누르시면 되시고, 다시 과정을 이어가려면 녹화 다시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. 아예 처음부터 이 슬라이드 설명을 다시 하겠다라고 하시면 이 반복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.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처음부터 녹화가 시작이 될 거고요. 이 설명이 모두 종료가 되면 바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면 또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 시간이 또 녹화가 되고요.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그 시간이 또 카운팅이 되는데요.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을 보면 앞에 있던 그 두 개의 슬라이드에서 설명했던 그 시간까지 같이 아울러서 총 카운트 시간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계속 진행을 해서요. 모든 과정을 끝낸다고 치고요. 그러면은 슬라이드 쇼에 걸린 시간이 총 35초입니다. 그래서 슬라이드 쇼를 볼 때 이 슬라이드 시간을 참조해서 자동 넘김에 활용하겠냐고 물어보는데요. 얘를 눌러보겠습니다. 여러 슬라이드 보기 상태가 되었고 그 하단에는 각각의 슬라이드에서 지체한 시간이 나타나는데요. 처음에는 7초, 다음 슬라이드는 8초, 그 다음은 17초, 나머지는 한 1초 미만으로 슬라이드들에서 머물렀는데요. 이 처음부터를 누르고 아무런 클릭을 하지 않아도 7초 있다가 이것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. 지금 손대지 않았지만 자동으로 넘어간 거고요. ESC를 눌러서 처음의 상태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기에 적혀 있는 이 각각의 시간들을 모두 지우고 싶다, 자동 넘긴 상태를 다 해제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슬라이드 쇼 녹화에 지우기에 모든 슬라이드의 타이밍 지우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. 여러 슬라이드 보기 상태는 이 기본 슬라이드를 체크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.